레스토랑에서 식전에 빵에 찍어 먹으라고 올리브유에 발사믹 식초를 섞어서 내놓는다. 식전에 발사믹 식초를 먹으면 혈당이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이다. 발사믹 식초는 포도즙을 발효시켜 만든 이탈리아 식초이다. 이탈리아어로는 발사미코, 향기가 좋다는 뜻이다. 발사믹 식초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일. 피부 노화를 방지해준다. 발사믹 식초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세포 노화를 방지하여 피부의 기미, 주름, 늘어짐 예방에 도움을 준다.
이,
혈관을 건강하게 해준다. 발사믹 식초의 풍부한 폴리페놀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행을 원활하게 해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준다. 삼. 복부 비만을 감소시킨다. 발사믹 식초에는 복부 비만의 주범인 중성지방이 몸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사. 피로 회복에 좋다. 발사믹 식초의 아세트산은 체내에서 구연산으로 바뀌어 피로물질인 젖산 분해에 도움을 준다. 오. 골다공증을 예방해준다. 발사믹 식초의 풍부한 아세트산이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 뼈, 치아 건강에 도움을 준다. 육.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 발사믹 식초에는 아세트산이 풍부해 운동 전에 섭취하면 지방의 연소율을 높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 칠. 식중독을 예방해준다. 발사믹 식초의 아세트산은 살균 작용이 있어 육류나 채소의 유해균 살균에 도움을 준다. 고기나 샐러드를 먹을 때 위에 뿌려서 먹으면 좋다. 유의사항. 일. 발사믹 식초는 오래 숙성시킬수록 향기가 좋고 맛이 풍부해진다. 최소 십이 년을 숙성시켜야 하는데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와인 식초나 캐러멜 색소를 넣어 만들기도 한다. 성분표를 보고 포도농축액 비율이 높고 와인 식초나 캐러멜 색소 비율이 낮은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다.
이,
발사믹 식초를 과다 섭취 시 메스꺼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다. 하루 일에서 이 스푼 이내로 섭취한다. 삼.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를 삼 대 일 비율로 섞어 샐러드 소스로 활용한다. 사. 탄산수나 물에 발사믹 식초를 오 대 일 비율로 섞어 마신다.